KBS가 뽑은 헤드라인은 한미 관세 협의가 시작되며 이 시각 워싱턴에서는 양국이 시간을 갖고 신중히 접근, 상호 관세 철폐를 목표로 논의 중입니다. 1분기 역성장으로 올해 성장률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시장 상황 변화에 따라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들은 일제히 호남을 찾아 산업 육성을 약속했고 국민의힘 싱크탱크에서는 윤 전 대통령을 비판하며 거리두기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46년 만에 권한대행의 시정연설이 이뤄져 야유와 박수가 교차했으며 열흘 넘게 광폭 행보를 이어온 한덕수 권한대행은 출마 의사를 굳힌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의 사건에 대한 대법원 심리가 속도를 내면서 대선 전 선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이 기소된 가운데 전 사위의 급여가 뇌물로 의심받고 있고 감사원은 북지 피파괴 부실 검증과 관련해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SKT 해킹 피해는 늦게 신고돼 피해 규모 파악이 어렵고 원금 보장과 매일 2% 수당을 내세운 투자 사기로 고령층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지하 8층에서 불이 났을 때를 가정한 실제 같은 훈련이 진행됐고 프란치스코 교황의 마지막 인사를 전하는 긴 추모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소형이 더 많이 내는 황당한 세금 역전 현상도 나타났으며 서해안 구조물 설치 문제는 현장 확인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정보 유출 사용금지 점검 결과도 관심을 모으는 가운데 코로나 예배로 벌금형을 받은 김문수의 출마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흉기 난동 피의자는 진술이 오락가락해 구속됐고 중국에서는 또 차량 돌진 사고가 발생했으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여성 3명 중 1명이 폭력 피해를 입고 있으며 가해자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바다 패스를 활용한 섬여행이 인기를 끌며 특별선이 투입됐습니다.